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기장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특별한 힘을 가지고 태어난 아이와 그 아이를 둘러싼 사람들의 선택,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 곁에 남들과 다른 아이가 있다면 어떤 선택을 하실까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수백 년 전 깊은 산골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사방이 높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바깥 세상과는 거의 왕래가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대대로 이곳에서 태어나고 자라고 늙어갔습니다. 봄이 오면 씨를 뿌리고 여름엔 김을 매고 가을엔 추수를 하고 겨울엔 다음 해 농사를 준비하는 그런 평범한 일상이 계속되었습니다. 마을 입구에는 아주 큰 느티나무가 있었는데 사람들은 이 나무가 적어도 500년은 되었다고 했습니다. 여름이면 그 그늘 아래서 더위를 피했고 가을이면 떨어지는 낙엽을 보며 한 해가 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느티나무는 마을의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한 증인이었습니다. 마을 끝자락 상이 슬 바로 아래 작은 초가집이 하나 있었습니다. 다른 집들보다 조금 떨어져 있어서 외딴 집처럼 보였지만 그래도 마을 사람들은 이 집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김서방네 집이었습니다. 김서방은 마을에서 가장 부지런한 농부였습니다. 새벽 닭이 울기도 전에 일어나 논으로 나갔고 해가 산 너머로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일했습니다. 그의 논은 항상 잘 가꿔져 있었고 추수 때가 되면 황금빛 벼이삭이 다른 집보다 더 무겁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김서방의 아내도 만만치 않게 부지런했습니다. 그녀는 베를 짜는 솜씨가 뛰어나서 이웃 마을에서도 그녀가 짠 베를 사러 올 정도였습니다. 베틀 앞에 앉아 북을 던지는 그녀의 손놀림은 마치 춤을 추는 것처럼 리듬이 있었고 그렇게 짜낸 베는 곱고 단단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부에게는 한 가지 큰 근심이 있었습니다. 혼인한 지 10년이 넘도록 아이가 없었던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김서방 부부를 볼 때마다 안타까운 눈빛을 보냈습니다. 참 좋은 사람들인데 아이 복만 없네. 이런 말들이 수근수근 들려올 때마다 부부는 애써 웃으며 넘겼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아픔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김서방 부부는 매달 보름이 되면 산신령께 치성을 드리러 산에 올랐습니다.
정성스럽게 준비한 떡과 과일을 바위 위에 놓고 간절히 빌고 또 빌었습니다. 산신령님, 저희에게 아이를 점지해 주십시오. 어떤 아이든 좋습니다. 건강하게만 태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들의 정성이 하늘에 닿았는지 어느 봄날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서방의 아내가 임신을 한 것입니다. 이 소식은 마을 전체에 빠르게 퍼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특히 나이든 할머니들은 아이고, 드디어 산신령이 들어주셨구나 하며 눈물까지 글썽였습니다. 김서방은 기쁨에 겨워 그날 밤 잠을 한숨도 자지 못했고 아내는 배를 쓰다듬으며 벌써부터 아이에게 자장가를 불러주었습니다. 하지만 임신 기간 동안 조금씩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집 주변에 새들이 유난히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특히 까마귀들이 집 위를 빙빙 돌다가 갑자기 사라지는 일이 자주 있었습니다. 그리고 김서방의 아내가 지나가는 길에는 평소보다 꽃이 더 많이 피었습니다. 마치 그녀를 위해 길을 장식하는 것처럼. 밤이 되면 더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김서방의 아내가 잠든 사이 방 안에 희미한 푸른빛이 감돌았습니다. 김서방은 처음에 달빛인가 했지만 창밖을 보니 금음이라 달도 없는 밤이었습니다. 그 빛은 아내의 배에서 나오는 것 같았지만 김서방은 차마 아내를 깨워 물어볼 수가 없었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음력 7월 장마가 끝나갈 무렵이었습니다. 그날따라 비가 유난히 세차게 내렸습니다. 빗줄기가 너무 굵어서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였고 천둥 소리는 마치 하늘이 갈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밤이 깊어갈 무렵 김서방의 아내가 갑자기 배를 움켜쥐며 신음했습니다. 아이가, 아이가 나오려나 봐요. 김서방은 급히 산파 할머니를 모시러 뛰어갔습니다. 비를 뚫고 달려간 그는 온몸이 물에 젖어 마치 물에서 막 건져낸 사람 같았습니다. 산파 할머니는 이 마을에서 30년 넘게 아이를 받아온 베테랑이었습니다. 그녀가 받은 아이만 해도 수백 명이 넘었고 어떤 어려운 출산도 그녀의 손을 거치면 무사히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날 밤 그녀도 처음 보는 일을 겪게 됩니다.
김서방의 아내가 힘을 주며 아이를 낳으려 할 때마다 집 전체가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처음에는 천둥 때문인가 했지만 천둥 소리와는 상관없이 집이 흔들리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당의 장독대에서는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났고 처마에 매달린 풍경이 저절로 울렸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갑자기 모든 것이 멈췄습니다. 비도 천둥도 바람소리도 심지어 벌레 우는 소리까지 일순간 사라졌습니다. 그 고요함이 너무나 깊어서 오히려 무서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그 정적을 깨는 우렁찬 울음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응애, 응애. 아이가 울 때마다 그 울음소리가 점점 커지면서 마치 파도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첫 번째 울음에 집이 흔들렸고, 두 번째 울음에 마당의 나무들이 흔들렸고, 세 번째 울음에는 온 마을이 그 소리를 들을 정도였습니다. 산파 할머니는 아이를 받아들고는 숨이 멎을 듯 놀랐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고 손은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이것은. 김서방이 급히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아이는 괜찮습니까? 산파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아이를 김서방에게 건넸습니다. 김서방이 아이를 받아보는 순간 그도 놀라 말을 잃었습니다. 아이의 겨드랑이 아래, 정확히 양쪽 겨드랑이 밑에 단단한 살덩어리가 돋아 있었습니다. 마치 접힌 날개처럼 보이는 그것은 만져보니 돌처럼 단단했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눈. 갓 태어난 아이의 눈은 보통 제대로 뜨지 못하는데 이 아이는 눈을 똑바로 뜨고 있었습니다. 그 눈동자는 보통 아이들과 달리 너무나 맑고 깊어서 마치 하늘을 그대로 담아놓은 것 같았습니다. 하늘이 내린 아이로다. 산파 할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이런 아이는 내 평생 처음이야. 다음 날 아침 김서방의 아내가 깨어났습니다. 그녀는 아이를 품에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보, 우리 아이예요. 드디어 우리에게 온 아이. 김서방은 조심스럽게 아이의 특별한 모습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아내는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이내 미소를 지었습니다. 알고 있었어요. 꿈에서 용이 제게 말했거든요. 부부는 의논 끝에 아이의 겨드랑이 밑 돌기를 천으로 단단히 감아 숨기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장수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장수는 정말 특별한 아이였습니다. 보통 아이들이 100일이 되어야 겨우 목을 가누는데 장수는 한 달 만에 목을 가누고 2달 만에 뒤집기를 했습니다.
100일이 되자 벌써 기어다니기 시작했고 6달이 되자 걸음마를 뗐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장수는 힘도 보통 아이들과 달랐습니다. 돌이 되기도 전에 무거운 그릇을 들어 올렸고 걸음마를 배울 때는 마당에 돌멩이를 가지고 놀았습니다. 김서방 부부는 기쁘면서도 걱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빨리 자라고 힘이 세면 곧 사람들이 눈치챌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돌을 맞이할 무렵 마을에는 조금씩 이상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김서방네 아이 좀 이상하지 않아? 맞아. 우리 아이랑 같은 해에 태어났는데 벌써 뛰어다닌대. 그리고 말이야, 밤에 그 집 주변에서 이상한 빛을 봤다는 사람도 있어. 장수가 2살이 되던 해 봄, 마을 전체가 들썩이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해 봄은 유난히 가물었습니다. 봄비가 와야 할 시기에 비가 오지 않아 농사를 시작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씨를 뿌려도 싹이 나지 않았고 우물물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김서방네 집 근처의 우물만은 물이 마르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전보다 더 맑고 시원한 물이 콸콸 솟아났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사람들의 수군거림은 더욱 커졌습니다. 역시 그 집은 뭔가 이상해. 그 아이 때문인 것 같지 않아. 혹시 그 아이가 도깨비는 아닐까. 처음에는 부러움이었던 것이 점점 의심으로 그리고 두려움으로 변해갔습니다. 사람들은 김서방네를 피하기 시작했고 아이들에게도 그 집 근처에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장수가 3살이 되던 해 여름 결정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더운 날이었습니다. 김서방은 논에 나가 있었고 아내는 집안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장수는 마당에서 혼자 놀고 있었는데 마침 옆집 아주머니가 뭔가를 빌리러 왔다가 그 광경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장수가 어른도 들기 힘든 커다란 돌멩이를 들어 올려 공처럼 가지고 놀고 있었던 것입니다. 3살짜리 아이가 자기 몸무게보다 무거운 돌을 가볍게 들어 올리는 모습은 누가 봐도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머니나. 옆집 아주머니의 비명에 김서방의 아내가 뛰어나왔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아주머니는 창백한 얼굴로 뒷걸음질 치며 도망가듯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날 저녁 마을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 아이가 바위를 들어 올렸대. 3살짜리가 어떻게 그런 힘이 있지? 그건 사람이 아니야. 분명 요괴야. 이제 수군거림은 공공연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촌장의 사랑방에 마을 어른들이 모여 심각한 표정으로 회의를 했습니다. 다음 날 촌장이 마을 어른 몇 명과 함께 김서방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굳어 있었고 눈빛은 차가웠습니다. 김서방, 우리가 할 이야기가 있네. 김서방은 그들을 마루로 안내했습니다. 촌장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자네 아이 말일세. 우리도 이제 다 알고 있네. 그 아이가 보통이 아니라는 걸. 그 아이를 이대로 둘 수는 없네. 마을 사람들이 모두 불안해하고 있어. 바로 그때 김서방의 아내가 장수를 안고 방에서 나왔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지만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우리 아이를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이 아이는 우리가 10년을 기다려서 얻은 아이예요. 그로부터 며칠 후 마을에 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마을 입구에 느티나무, 그 500년 된 거대한 나무가 벼락을 맞아 쓰러진 것입니다. 맑은 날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오더니 번개가 정확히 그 나무를 때렸습니다. 굉음과 함께 나무는 두 동강이 났고 불타는 냄새가 온 마을에 퍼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이건 하늘이 노한 거야. 분명 불길한 징조야. 그 아이 때문이야. 그 아이가 마을에 재앙을 불러온 거야. 이제 두려움은 공포로, 공포는 증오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대놓고 김 서방네를 손가락질했고 아이들은 돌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그날 밤 창밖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김서방이 조심스럽게 창문을 열고 내다보니 마을 사람들이 횃불을 들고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무서울 정도로 굳어 있었고 몇몇은 농기구를 들고 있었습니다. 나오시오, 김서방, 촌장의 목소리였습니다. 그 아이를 내놓으시오. 우리가 처리하겠소. 김서방의 아내가 장수를 꼭 안고 나왔습니다. 우리 아이는 아무 잘못도 없어요. 제발, 제발 우리 아이를 해치지 마세요. 그때 장수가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울음소리와 함께 강한 바람이 일어나 횃불이 모두 꺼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사람들은 더욱 공포에 떨었습니다. 봤지? 저 아이는 요괴야.
저 요괴를 없애야 해. 마을을 지켜야 해. 김서방은 재빨리 가족을 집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밖에서는 문을 두드리는 소리와 고함 소리가 계속되었습니다. 여보, 뒷문으로 나가요. 빨리. 김서방 부부는 장수를 안고 뒷문으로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어둠을 틈타 산 쪽으로 달렸습니다. 하지만 곧 누군가가 그들을 발견했습니다. 저기다. 산으로 도망간다. 횃불을 다시 켠 마을 사람들이 그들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김서방 부부는 숨이 턱까지 차올랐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장수는 어머니의 등에서 조용히 있었는데 마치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는 것처럼 울지도 않았습니다. 달리고 또 달려서 그들은 마침내 강가에 도착했습니다. 앞에는 깊고 넓은 강이 흐르고 있었고 뒤에서는 횃불을 든 마을 사람들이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갈 곳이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그들을 둘러쌌습니다. 횃불빛에 비친 그들의 얼굴은 두려움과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촌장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이제 그만 포기하시오. 그 아이를 넘기면 당신들은 해치지 않겠소. 김서방의 아내는 장수를 더욱 꼭 안으며 외쳤습니다. 차라리 우리를 죽이세요. 우리 아이는 넘길 수 없어요. 그때 한 마을 사람이 소리쳤습니다. 저 아이를 강에 던져버려. 그래야 마을이 평화로워져. 김서방이 가족을 지키려고 앞으로 나섰지만 여러 사람이 달려들어 그를 붙잡았습니다. 안 돼, 우리 아이를 놓아줘. 혼란 속에서 누군가가 돌을 던졌습니다. 돌은 장수의 이마를 스쳤고 붉은 피가 흘러내렸습니다. 아! 어머니의 비명이 강변에 울려 퍼졌습니다. 바로 그 순간 장수가 어머니의 품에서 미끄러져 나갔습니다. 군중의 밀침에 어머니가 균형을 잃으면서 아이를 놓치고 만 것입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장수는 강물을 향해 떨어지면서 부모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작은 눈동자에는 이상하게도 원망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해하는 듯한, 슬프지만 받아들이는 듯한 그런 눈빛이었습니다. 장수야, 부모의 절규가 울려 퍼졌지만 아이는 이미 강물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물결이 한번 크게 일었다가 다시 잠잠해졌습니다.
그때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강물이 잠시 푸른빛으로 빛나더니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완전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했는지 이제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횃불을 든 손이 떨렸고 많은 이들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날이 밝았습니다. 김서방 부부는 밤새 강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울다가 지쳐 더 이상 눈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멍하니 강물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하나둘 강가로 모여들었습니다. 밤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들은 사람들은 모두 충격에 빠졌습니다. 3살짜리 아이를, 우리가 정말 그런 일을. 그날 이후 김서방 부부는 매일 강가에 나왔습니다. 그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물을 바라보며 앉아 있었습니다. 혹시나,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산파 할머니가 김서방 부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녀의 눈에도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미안하오. 내가 그때 비밀을 지키지 못해서. 촌장은 마을 회의를 열었습니다. 우리가 큰 잘못을 저질렀소. 두려움에 눈이 멀어 죄 없는 아이를 죽였소. 모두가 침묵했습니다. 반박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해마다 봄이 되면 그 강에서는 첫 비가 내린 후 물빛이 잠시 푸르게 변했습니다. 마치 장수가 잠시 인사를 하는 것처럼 사람들은 그날을 장수의 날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김서방 부부도 세상을 떠났고 그날 밤 강가에 있었던 사람들도 하나둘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장수의 이야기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부모들은 자식들에게, 그 자식들은 또 자신의 자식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옛날에 우리 마을에 특별한 아이가 있었단다. 하늘이 내린 아이였지. 하지만 사람들은 그 아이가 다르다는 이유로 두려워했고 결국 마을 입구에는 새로운 나무가 심어졌습니다. 쓰러진 느티나무 자리에 작은 묘목을 심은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나무를 장수나무라고 불렀습니다. 나무 아래에는 작은 비석이 세워졌는데 거기에는 아무 글자도 새기지 않았습니다. 글자로는 그들의 잘못과 후회를 다 표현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이 이야기는 전해집니다. 우리는 여전히 우리와 다른 사람들을 만납니다. 피부색이 다른 사람, 말이 다른 사람, 생각이 다른 사람, 능력이 다른 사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그들을 두려워할 것인가, 아니면 이해하려 노력할 것인가. 우리는 모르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두려움은 곧잘 죄가 됩니다. 다름은 요물이 아니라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 다른 모양의 축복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어딘가에는 자신의 날개를 숨기고 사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남들과 다르다는 이유로, 특별하다는 이유로, 이해받지 못한다는 이유로 자신을 숨기고 사는 사람들이, 그들은 우리의 장수입니다. 기억하세요. 한번 잃어버린 것은 다시 되찾기 어렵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누군가를 밀어냈다가 나중에 후회해도 이미 늦을 수 있습니다. 장수가 사라진 그 강은 지금도 어디선가 흐르고 있을 것입니다. 봄비가 내린 후에는 잠시 푸른빛으로 물들면서 우리가 잃어버린 것들을 조용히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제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여러분이 그 마을 사람이었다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두려움에 휩쓸려 군중을 따라갔을까요? 아니면 용기를 내어 잠깐 이건 아니다 라고 외쳤을까요? 모르는 것을 두려워할 때 우리는 가장 먼저 약한 쪽을 밀어냅니다. 다름을 알아차리는 순간 우리에게는 선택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 곁에 날개를 숨긴 누군가가 있다면 그 날개를 두려워할까요? 아니면 아름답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